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오늘 오전 도교육청 방촌홀에서 경자년 새해를 맞아 언론사 관계자와 교육공무원 등 관계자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0년 선생님이 행복한 학교를 만들겠습니다를 주제로 기자회견을 개최했습니다. 이재정 교육감은 먼저 지난 10년간 혁신교육의 발자취에 대해서 설명하며 2009년에는 혁신학교, 2010년 학생인권조례, 2011년 혁신교육지구, 2012년 무상급식 전면 확대, 2013년 민주시민교육, 2014년 안전교육, 2015년 꿈의 학교 마을교육, 2016년 혁신교육 시즌2, 2017년 꿈의 대학, 2018년 민주시민 평화시민 세계시민, 2019년 학교자치 원년으로 각 해를 대표하는 혁신교육정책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번 기자회견에서는 총 4가지의 주제로 2020년 교육정책이 발표됐습니다. 먼저 교육정책 학교로부터 시작해서 이 교육감은 학교 민주주의를 안정적으로 정착해갈 것이라고 말하며 모두 참여하는 교장 공모제, 학교 주도형 종합감사, 학교 교육청 기본계획 수립, 성장중심 학교평가, 민주적 교직원 회의 등을 주요 내용으로 소개했습니다. 참정권 교육 중심의 민주시민교육 강화에서는 지난달 27일 공직선거법 개정안이 통과됨에 따라 선거 연령이 만 18세로 하향되어 경기도 내 3만 5천 명이 오는 4월에 처음으로 선거에 참여하게 된 가운데 경기도교육청은 이미 다양한 교과서를 통해 유권자 교육을 시행해왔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지난해 5월 경기도 선거관리위원회와 업무협약으로 선거체험활동 및 교육 등을 운영하는 등 정치교육, 참정권 교육을 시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교육감은 특별히 3.1운동, 4.19 민주혁명, 촛불 집회 등 학생들이 역사의 흐름을 바꿔왔다며 학생들은 참정권을 갖기에 충분한 자질이 있으며 더 나아가 교육의 주체인 청소년들이 교육감을 직접 선출할 수 있도록 2020년부터 교육감 선거 연령을 만 16세로 낮추는 내용을 정부와 논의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세 번째로 이 교육감은 현 시대와 미래에는 모두가 평생 배우고 익혀야 한다며 학생의 적성을 살린 다양한 교육과정을 확대할 것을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교육을 마을, 지자체, 기업, 사회 전체가 함께 담당하기 위해 지역 연계 기반을 확대해 나갈 것과 3월부터 중학교 교사 정원을 학급당 1.7명에서 1.75명으로 증원, G 스포츠클럽 확대, 꿈의 학교와 꿈의 대학, 몽실학교의 안정적 운영 등을 약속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교육감은 2030 미래교육 체제를 구체화하겠다고 말하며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경기도교육청은 업무뿐만 아니라 교육활동에서도 모든 데이터를 공유한다고 했습니다.
이날 발표된 내용에 따르면 경기도교육청이 학교 현장 업무를 맞춤형으로 지원하는 2-다산 현장 지원 시스템을 교직원의 22.3%가 사용 중이며 지난달 만족도가 95%에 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교실의 와이파이 무선망과 무선 단말기 보급을 할 예정입니다. 이어진 질의응답에서는 시간이 부족해 질문하지 못하는 기자들도 많을 정도로 열기가 달아올랐습니다.
아까 민주시민교육 관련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가장 중요한 건 어쨌든 총선 전에 고3 대상으로 좀 어떤 교육을 하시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고등학교 3학년 총선 이제 하기 전에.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3, 4월에 좀 특별한 계획이 있으신지가 궁금하고요.
경기도 선거관리위원회와 협의를 해서 어느 정도의 범위에서 어떤 방법으로 교육을 할 것인가 하는 걸 논의를 할 거고요. 현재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것은 4월 총선을 대비해서 고3들에게 적어도 이 선거에 참여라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는 것과 함께 선거에 참여해서 이루어져야 될 민주주의의 사회라는 건 어떤 거냐 이런 것까지를 지금 교재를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재를 가지고 창체 시간에 창의 체험 교육 실시 시간을 별도로 정해서 고3들에게는 충분히 교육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있고요.
2020년 경기도교육청은 고등학교 입학금 면제, 중고등학교 신입생 1인당 30만 원 이내 교복 현물 지원, 무상급식 고등학교까지 확대 실시, 150개 교 학교 체육관 시설 신규 설립, 모든 교실 내 공기 정화장치 설치 등을 포함한 총 22가지의 새로운 정책을 펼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한국방송통신사였습니다. KBCS.